애플이 아이폰 십칠 시리즈를 중심으로 대거 신제품을 출시했습니다. 제품군에서부터 성능까지 다방면으로 변화를 준 가운데 특히 주목된 것은 역대 제품 중 가장 얇은 아이폰 에어였습니다. 오 점 오 밀리미터의 모델로 최근 초슬림 디자인을 채택하는 스마트폰 업계 트렌드에 발맞춘 행보로 풀이됩니다. 팀 쿡 애플 최고 경영자는 아이폰 십칠 에어가 그 어떤 제품과도 비교가 불가하다, 게임 체인저가 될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에어팟 프로 쓰리의 AI 기능도 주목됐습니다. 실시간 통역 기능이 추가됐는데 대화하면서 상대방의 말이 즉시 번역되는 것입니다. 대대적인 변화가 있었지만 정작 아이폰의 AI 도입이 아쉽다는 평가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이날 애플은 아이폰 십칠을 공개했음에도 주가가 전날 대비 일 점 사팔 퍼센트 하락하는 등 아쉬움을 남겼습니다. 일각에서는 다른 경쟁사들과 비교했을 때 큰 변화가 없었다며 다음 제품에서는 혁신적인 변화가 필요하다는 지적도 나왔습니다. 뉴스토마토 안정훈입니다.